부탄은 경제 발전이 불교적 전통 문화에 기초해 국민의 삶의 질과 행복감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돼야 한다는 취지에서 국민 행복지수를 국가정책의 기본 틀로 채택하고 있는데요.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행복하다고 말하는 부탄의 상징 탁상사원을 최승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가 티베트 불교를 믿으며 국민의 행복을 위해 국가정책의 기반을 불교에 두고 있는 나라 부탄. 히말라야 산맥 동부에 자리한 부탄은 국민 총생산이 삼천 달러에 불과하지만 한땐 국민 행복지수가 세계 일 위를 기록할 만큼 행복하면 떠오르는 국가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부탄의 상징 탁상사원은 팔 세기 고승 파드마 삼바바가 암호랑이를 타고 아득한 절벽 위에 절을 짓고 수행했던 곳으로 전해졌으며 오늘날 호랑이의 보금자리를 뜻하는 탁상사원으로 이름 지었습니다. 탁상사원은 부탄 불교의 시작으로 불리며 부탄 국민들에게 가장 성스러운 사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탄 사람들이 불교를 얼마나 지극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한 걸음 한 걸음 높은 사원을 찾아다니면서 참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진솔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해발 삼천 미터의 아찔한 고도를 따라 오르는 길은 힘든 여정이지만 나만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트레킹 코스로 성지 순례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직접 와서 보니까 정말 감회스럽고 너무 존경스럽고 지금까지 내려놓는다 하면서 내려놓지 못하고 사는 것이 정말로 한스러울 정도로 다 감탄합니다. 오늘 정말.
나를, 나의 한계를 실험을 했고, 아, 여기는 꼭 이런, 이런 고행을 거치면서 올 사람만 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를 찾기 위해서는 꼭 한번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드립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하지는 않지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빛나는 미소를 간직한 사람들. 부탄 국민들의 모습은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한 현대인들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하늘 아래 가장 행복한 나라 부탄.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하는 부탄 국민의 삶 속에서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자리였습니다. 부탄 팀푸시에서 비티엔 뉴스 최승환입니다.